이런 실수가. 맛없어. <laughs> 아니 reroll권 왜 만듦? 어떻게 똑같은 게 나오냐. 롤토체스에 이번 시즌에 기물락이란 게 존재한다고들 사람들이 그러던데, 내가 봤을 땐 이 게임에도 기물락은 존재한다. 지금이니! 아 근데 진짜 낙뢰는 안 보이고 스파크만 보여. 일단 초반에 1번 세팅으로 경험치는 먹어야 되고, 이거 관통을 뭐뭐 찍을까? 경험치 찍어야 되고, 자석 찍어야 되고, 치확 찍어야 되고, 공속? 이렇게 4개 할까? 경공 치자, 경공치자, 경공치자 이렇게 3개 하자. 4개, 4개, 4개. 문제는 1라 때 낙뢰가 떠야겠죠? 아니, 그 5렙 때 낙뢰가 떠야겠죠? 연쇄 번개는 먹으면 안 되고, 만화 회복 좀 그런데 이게 5레벨 때는 스킬만 나와가지고. 오케이, 리겜. 딱 저때 이제 reroll 빡세게 쳐가지고 원하는 스킬 세트을 먹고 가는 게 정신 건강에 이롭습니다. 진짜 심하게 억갈 때는 60레벨까지 스킬을 억갈 때가 있어서 진짜 심할 때는 그래요. 하나, 정화도 챙겨가야 돼. 왜냐면 2번 세팅이 지금 그 정화라서. 나이스. 그리고 하나씩 그 스킬 떨어지는 세팅이 있는데, 그 낙뢰 전설 옵션 중에 하나씩 스킬이 떨어지는 게 있거든요. 영혼의 번개였나 그게 아마? 영혼의 번개 맞다. 그 영혼의 번개가 이번에 대지세기가 이제 한 개 한 개씩 개별적으로 스킬이 터지는 거, 그거를 보고 참, 아, 이게 단일 타겟으로 스킬이 변하는 세팅이 좀 내 생각보다 더 좋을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낙뢰도 일단 그거부터 들고 왔지. 근데 어머나 웬걸? 쓰레기네? 보면은 혈관이 막혀요. 낙뢰 자체가 딜이 그렇게 센 스킬은 아니더라고. 별로 그렇게 썩 좋진 않더라. 리겜 해야 될 듯? 조졌는데?
방법이 하나 있어요. 얘네를 전부 다 젠을 시킨 다음에, 가시를 다 젠을 시킨 다음에 한번 죽어. 그럼 몹이 다 없어지잖아요. 아, 근데 진짜 너무 혐오스럽다. 한 번은 제가 진짜 막 그 지금 보면은 1번 세팅이 내가 이거를 방어도를 그 방어도 700 올려주는 그 방어 그 뭐냐 옵션이 있잖아요. 그것까지 포함해서 내가 방어를 저번에 한번 2000을 만들어서 온 적이 있었거든. 와, 그래도 피해 감소 말렙 안 찍히니까 가시 몇 대 맞더니 바로 죽더라. 리겜의 냄새가. 게임을 너무 엿같이 만들었어. 개발자분들은 정말로 이 게임을 해보셨을까? 한 번이라도 플레이 해봤다면, 아니면 한 10번 플레이 했는데 10번 다 운 좋게 안 만난 거지. 그랬으면 말 된다. 나 어떻게 10판 하면 10판 다 만나냐? 그것도 심지어 초반에. 이게 중후반에 나오면은 피해 감소 만렙 찍으면 회피가 레벨이 낮아도 버틸만 하거든요. 근데 초반에 나오면 진짜 답이 없어. 그냥 죽어야 돼. 그냥 나오면은 게임 다시 하라고. 아, 왜 1렙씩만 나오니? 너 숙련도가 지금 몇 레벨인데? 넌 네가 네 숙련도가 몇인지 알고는 있는 거니? 숙련도 23인데 1레벨이 두 번 나왔다? 어디가? 일로와. 안가. 개빠르네 진짜. 저건 좀 이따가 먹고. 허! 야, 낙뢰 세팅인데 회오리가 6렙이 나오면 어떡하니. 아, 정화 먹고 이거 다 밀어버릴걸 그냥. 내가 잘못했다. 마나 왜 이렇게 안 차? 마나의 빛. 아! 아, 나 1번 세팅으로 지금까지 하고 있었구나. 어쩐지. 아, 이게 세팅 바꾸는 거를 쓰기 시작하고 난 다음부터 이런 실수가. 맛없어. <laughs> 아니, reroll권 왜 만듦? 어떻게 똑같은 게 나오냐. 4렙은 그래도 먹어야 되지 않을까. 평타 레벨 올라가면 평타도 이제 치명타 확률이 올라가니까요. 고레벨이 뜨면은 이제 평타 데미지가 아무리 낮아도 진짜 그렇지. 내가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야. 그냥 2레벨씩만 떠줘도 좋아해. 좋아한다고 이년아. 정신 못 차리고 계속 1레벨. 야, 그럼 내가 그렇지, 그렇지. 아, 1레벨이랑 3레벨이랑 번갈아 가면서 뜨실라고? 그러면 2레벨씩 주는 거랑 똑같으니까? 아, 내가 그걸 몰랐네. 약간 경류.
스킬마다 다 다르긴 한데 경류랑 축복이랑, 그러니까 빛의 축복, 뭐 번개의 축복 이런 거 있잖아요. 치명타 확률 올라가는 거. 경류랑 축복이랑 뭐 마나의 번개, 마나의 빛, 마나의 어둠 이런 것처럼 이제 마나 관련템 이런 거 이렇게 딱 세 개로만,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번개의 경류, 번개, 마나의 번개, 번개의 축복 이렇게 세 개 들고 오면은 웬만하면 다 깨더라. 이제 그 중에서 이제 뽕이 제일 좋은 스킬을 찾는 거죠. 아파 이년아. 아이 또 나왔네. 아이고 야, 나 아직 피해 감소 만렙 안 찍었는데. 조졌다. 조졌다. 아 조졌 그래. 그러니까 게임이 참 역겨워. 어떻게 이렇게 불쾌하게 게임을 만들 수 있을까? 이것도 진짜 재능인데. 차라리 이렇게 몸통 박치기 하는 애들이 데미지가 엄청 더럽게 세요. 그러면은 별로 기분은 안 나쁠 것 같거든? 근데 어우 <laughs> 말이 안 나오네. 약간 디아블로, 뱀파이어 서바이벌이랑 디아블로랑 섞으셨잖아. 야, 그러면은 솔직히 처음에 내가 무슨 스킬 들고 갈지는 좀, 첫 스킬은 내가 좀 선택할 수 있게 해주면 안 될까? 아니, 보면은 디아블로의 그 아이템에 이제 레벨 시스템 있잖아요. 스킬 레벨 뭐 플러스 3, 플러스 4에서 이제 그 뭐 예를 들면 sorceress를 한다 그러면 이제 화염구가 뭐 시작부터 뭐 플러스 4래 막 이렇게 붙어있으면 기분 좋잖아. 딜도 세지고. 근데 이게 진짜 세팅을 뭐 씨발 뭐 이렇게, 아니 그 정화 세팅을 갖고 왔어. 뭐 낙뢰 세팅을 갖고 왔어. 했는데 돌렸는데 돌렸는데 안 나와. 이러면 기분이 진짜 더러워요. 진짜 <laughs> 더러워. 아니 지금 이 게임이 이제 5월 중순 때 나왔으니까 3개월이나 지났잖아요. 물론 아직 베타이긴 한데 3개월이나 지났음에도 아직도 이 게임을 하면은 기분이 더럽다. 자, 뽑기 뽑기. 그렇지. 그냥 주면 좀 덧나냐? 일단 이거 쿨 타임 1 이하로 내려보니, 아 맞아, 이거 쿨 타임 1초 이하가 안 되더라, 낙뢰는. 얘가 지금 제가 보면은 그 시전 속도가 번개 스킬이 50.1%예요. 이미 150.1%거든. 근데 여기서 시전 속도를 20을 챙길 수가 있어. 하나, 둘, 셋, 넷.
5, 9, 13, 17, 21 챙겨. 근데 얘 낙뢰 스킬 자체가 쿨 타임이 제가 알기로 3.5초거든요. 1초 이하로 떨구려면 그러면 시전 시간이 350%가 돼야 돼. 고유 캐릭터 시전 속도가 100%라 치면은 20%는 이제 낙뢰 스킬 만레벨 찍었었을 때 20%를 확보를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시전 속도 스킬을 만레벨 찍는다. 그럼 얼마야? 190%죠, 그러면? 그럼 나머지 기본 100%, 낙뢰에서 20%, 시전속도 70% 챙기면 이제 총 190%인데, 그럼 나머지 160%를 들고 와야 되거든, 아이템으로. 아이템으로 160%를 들고 오는 게 이씨. 그러면은 이제 뭐냐, 그 시전속도 15%짜리 주얼만 11개를 박아야 되는데, 자, 머리 2개, 몸통 2개, 무기 2개, 목걸이 하나, 반지 하나 하나 하면 이미 9개거든요? 이걸 어떻게 함? 그러니까 3.5%는 좀 너무 심한 것 같아. 너무, 너무 이제 시전 속도는 더 이상 안 먹어도 되고, <clears throat> 어차피 지금 1초 이하로 못 줄이니까 2초 이하로 줄이면은 이제 최대한 많이 효율적으로 스킬 배분을, 그 렙업을 할 수 있겠죠? 아, 근데 문제가 너무 약하다. 안 뚫린다. 공격력보단 치명타 피해가 훨씬 데미지적으로 높으니까 어차피 나중에 이제 치명타 확률 많이 높일 거라 미리 치명타 피해 먹어놓는 게 좋겠죠. 오, 진짜 잘 나와, 번개 스킬. 진짜 신기해. 낙뢰 할 때는 낙뢰 빼곤 다 잘 나오고, 연쇄 번개 할 때는 연쇄 번개 빼곤 다 잘 나와. 번개 파장 하려고 하니까 번개 파장 빼고 다 잘 나오고. 진짜 어디서 뭐, 누가 나 게임하는 거 지켜보나봐. 뭐 더럽게 안 돼가지고 막 욕하면은 그제서야 이제 뭐 하나씩 띡띡 던져주고. 오우, 잘 나오네. 잠깐만, 나 지금 뭐뭐 밴했지? 지금 살릴 스킬이 근데 없어, 딱히. 눈보라를 살릴까? 밴 몇 개 남았니? 아, 다 썼구나. 공속 중요하죠. 경류를 많이 터트려야 되니까. 그러려면 특수공격을 자주 던져야 되고, 특수공격 던지는 속도는 공속의 자유, 그 뭐냐, 공속이랑 관련이 있으니까.
공격 속도는 이제 저번에 제가 언제였지? 무슨 영상 찍다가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공격 속도라고 그냥 앞에 아무것도 안 붙었어. 그냥 공격 속도라고 붙어있는 거는 기본 공격이랑 특수 공격 전부 다 포함되는 거고, 기본 공격 속도가 증가합니다는 진짜 기본 공속만 늘려주는 거라, 기본 공격 속도만 늘려주는 거라서 이 특수 공격을 던지는 속도가 영향이 전혀 안 가거든요. 그래서 저번에 좀 불합리하다고 말씀드렸었었죠. 그 전설 옵션 중에 전설 옵션이 공격 속도, 기본 공격 속도가 30% 증가합니다고, 룬 추가 옵션을 받으면 기본 공격 속도가 30% 증가합니다라고 써져 있는데, 그러면은 그냥 공격 속도 15%짜리에다가 뭐 모든 피해 10% 증가 뭐 이런 주얼을 두 개 박으면, 룬 박으면은 그냥 기본 공격 속도 60%가 늘어나는 건데, 주얼 박으면 공격 속도, 기본 공격 속도, 특수 공격 속도, 피해량 전부 증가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참 뭔가 좀 이상하다. 그럴 거면 룬을 왜 박냐. 차라리 그냥 화끈하게 바람의 손놀림 이런 거 기본 공격 속도 증가가 아니라 공격 속도 증가로 바꿔주지. 그것도 좀 애매한 게 그래도 손해야. 주얼 넣는 게 더 이득이야. 이게 관통 확률은 지금 연쇄번개 이게 스파크가 튀거든요. 천둥이, 이게 아니고 흩날리는 방전에 지금 연쇄번개 하나 떨어질 때마다 스파크가 8개. 저는 지금 원래 4개인데 옵션 추가해서 8개가 됐죠. 근데 이게 나는 요게 지금 낙뢰에만 있는 게 아니라 구상번개에도 이 옵션이 있어요. 스파크가 터진다. 근데 이 스파크들이 연쇄번개 약간 작게 만들어서 나는 이게 연쇄번개 마냥 관통이 되는 줄 알았는데 이거 관통 안 돼요. 그냥 부딪히면 없어져요. 관통 확률 만렙 찍어도 이거 관통 안 됩니다. 나중에 그걸 어떻게 알 수가 있냐. 이제 게임 시간 1분대, 2분대쯤 되면은 이제 몹수가 많아져가지고 몹이 둘러싸잖아요. 그때 딱 보면은 관통이 안 돼. 그래서 이 낙뢰 떨어지는 게 내 캐릭터 주변으로 이제 동그라미가 생겨요. 몬스터가 이제 동그라미를 만들어줘. 근데 그 동그라미 바깥으로 스파크가 안 빠져나가더라. 관통이 만렙이었었으면은 스파크가 빠져나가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스파크가 안 빠져나가요. 자석.
아, 그리고 얘 투사체 배수가 아마 2배수, 아, 3배수일 거예요. 3배수. 그래서 뭐 투사체수 증가를 이제 만렙을 먹으면 150% 증가하는 건데 10렙 되면 이제 낙뢰가 4개씩 더 떨어지는 거거든요. 막 한 번에 막 낙뢰 막 20개, 30개 막 이렇게 떨어지는 거 좀 보고 싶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 옵션으로는 지금 낙뢰 최고 개수가 제일 많이 뽑아본 게 15개. 근데 그 진짜 그거는 순수 낙뢰 개수에만 이제 치중한 거라서 의미가 없더라고요. 지금이 약간 베스트? 그리고 이게 번개 소환자를 안 쓰고 갈 거면 영혼의 번개를 쓰는 게 맞는데, 이게 번개 소환자를 안 쓰면은 그 캐릭터 주변으로 안 떨어지고 랜덤 위치에 떨어지니까 몹이 안 죽어. 낙뢰 자체가 그렇게 좋은 스킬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이번에 보니까. 원래 다 그냥 독인 객인이었는데 난 그 돼지세기 한번 보고 대가리가 깨졌어. 그래서 이제부터 또 다른 거 찾아봐야겠죠. 너무 충격이었어, 돼지세기가. 야, 진짜 몰라봐서 미안하다. 이렇게 좋은 스킬이었는데. 근데 팩트는 돼지세기도 그 터지는 옵션 안 나왔었으면은 나 그거 평생 안 했을걸? 뭔가 폭발합니다. 그게 약간 좀 끌려가지고 지금 살짝 노리고 있는 게 시체 폭발 지금 소켓 뚫린 게 많거든요. 3개인가 4개가 있어 지금. 이제 나머지 옵션 전설 옵션 5개 중에 지금 소켓 뚫린 게 한 3개인가 4개가 있는데 그게 또 이제 옵션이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아직 테스트는 안 해봤는데 테스트 해보고 괜찮으면은 한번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네 나올 때는 그냥 가만히 있어. 그냥 움직이지 마. 괜히 움직였다가 가시 맞으니까. 지금 딱 최장 사거리에서 잡으면은 가시가 딱 저한테까지 안 오거든요. 웬만해선 한 10개 맞을 거 한두 개밖에 안 맞는단 말이야. 가만히 있어 그냥. 눈치 없게 나대지 말고. 근데 렙업이 왜 이렇게 안 되냐? 아, 6렙이었구나. 근데 스파크 색깔 좀만 다르게 해주지. 이 스파크 때문에 지금 이게 낙뢰인지 연쇄번개인지 구별이 안 가는데, 보면은 지금 계속 번개가 치고 있잖아요.
낙뢰랑 스파크 좀 구별 좀 해주지. 피해 감소는 고렙층에선 무조건 먹는 게 좋다. 이게 지금 한 100대 쳐 맞아도 봐요. 봐, 이러고 피 회복하는 게 금방이거든요. 순식간에 지금 풀피잖아. 가가지고 이렇게 좀 쳐 맞으면 순식간에 피가 차서 피해 감소가 없어도 괜찮을 줄 아는데 저항이 많이 내려가서 그런가? 이게 몸빵 데미지로는 거의 안 죽는데 뭐 임프나 그 독가시 그 고슴도치 그거나 아니면은 이번에 그 변종몹, 임프 변종몹, 그 얼음구체 날리는 몬스터나 이런 애들이 저항이 낮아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원거리 투사체들이 엄청 아프더라고. 아이, 또 나왔네 저 새끼. 가만히 있어. 절대 움직이지 마. 이런 것들 이제 한두 대 이제 운 나쁘게 몰아서 다다다닥 맞으면은 한 방에 죽어가지고 피해 감소를 최대한 많이 먹는 게 좋다. 근데 이제 반지나 목걸이 같은 데 보면 이제 저항 옵션이 있잖아요. 이 저항 옵션을 효율적으로 쓰는 사람이 있을까? 이게 맵이 매번 들어갈 때마다 랜덤이어가지고 내가 독저항 만땅 챙겨갔는데 시작했는데 맵 자체가 파랑색이야. 그래서 그 얼음 스켈레톤이랑 그 ice imp 이렇게 걔네 나오면은 내가 들고 간 이유가 없잖아요, 그 저항을. 그래서 저항 안 가져가고 이제 모든 피해 감소 이런 옵션 붙어있으면 그거 그냥 챙겨오는데 장비템으로 의미가 있을까? 아, 관통을 먹어야 되는 이유가 생겼습니다. 이게 관통 확률이 올라가면 특수공격도 이 몹 사이로 뚫고 가니까 경류가 더 잘 터지거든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낙뢰 스파크는 안 터집니다. 관통이 안 터져요, 얘는. 약간 스킬 자체가 좋다라기보다는 낙뢰도 너무 경류빨이야. 근데 우리 돼지세기를 봐. 경류가 필요해? 아니? 그냥 체급으로 깨 부수잖아. 아, 그립습니다. 돼지세기님. 고트 중에 고트. 나 투사체수 레벨이 엄청 낮았구나. 12.5. 한 두어 개 정도만 더 먹으면 이제 14개까진 나오겠네. 근데 그렇게 주기 싫다는데요? 요새 롤토체스 하다 보면 롤토체스에 이번 시즌에 기물락이란 게 존재한다고들 사람들이 그러던데, 내가 봤을 땐 이 게임에도 기물락은 존재한다. 안 나와? 맨날 쓸모없는 것만 주고, 씨. 심지어 놀랍게도 이거 지금 active skill 카드 4개 밴한 거죠. 지금 스킬 몰빵 했는데도 지금 투사체수 만렙 못 찍은 거예요. 지금이니! 아, 근데 진짜 낙뢰는 안 보이고 스파크만 보여. 와. 어어어? 봐봐요, 봐봐, 봐봐. 이거 피해 감소 안 먹었었으면 바로 죽었다. 어디야? 아. 장갑 2개. 아! 피해량 또 안 봤다. 대충 한 11억, 12억 되겠지 뭐. 아. 아.
아니, 똥꾸린내가. 이런. 똥꾸린내 난다. 에휴. 다음엔 진짜 뭐 하지?